제가 몇 년 전에 수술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수술을 통해서 하나 깨닫게 된 것이 있어요. 그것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수술을 받을 때 제가 깨어나서 의사한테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저는, 저는 잠든 상태에서 의사가 하는 대로 그대로 모든 것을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제 마음에 이 수술을 앞두고요, 많은 걱정과 근심이 있었습니다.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의사를 믿고 나니까, 그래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내가 이 의사를 믿자. 하나님께서 이 의사를 통하여서 잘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런 이 믿음을 가졌어요. 이 믿음을 가지니까요, 마음 가운데 그 두려움은 사라지고 오히려 제 마음에 참 평안이 임했습니다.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이 그 믿음이 있으니까요, 마음의 걱정은 사라지고 오히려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믿지 못하는 만큼 두려움과 걱정은 커집니다. 반대로 믿는 믿음의 크기만큼 두려움과 걱정은 줄어들게 되어 있는 거예요. 나의 믿음이 완전하면 나에게 두려움과 걱정은 나의 마음 가운데 비집고 들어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믿음이 작으면 그 작은 만큼 두려움과 걱정은 더욱더 크게 내 마음 가운데 엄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완전히 믿고 맡길 수 있는 큰 믿음으로 주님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고는 있지만 완전히 맡기지 못하고 그 마음 가운데 반은 예수님을 믿고 반은 두려움 가운데 걱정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요, 우리의 외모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잘나, 잘난 모습으로 살아가느냐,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어요. 물 위를 걷다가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그의 믿음을 꾸짖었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이 믿음, 믿음의 크기는요, 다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완전하게 백 퍼센트 전적으로 믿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마음 가운데 오십 퍼센트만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 가운데 십 퍼센트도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상황에 따라서, 여건에 따라서 변덕스럽게 그 믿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온전한 믿음, 예수님이 바라, 바라시고 원하시는 믿음은 이 흔들리지 않는 온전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이, 이런 믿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이 본문에 한 이 가나안 여인이 나옵니다. 이 가나안 여인을 통하여서 믿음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딸은요, 흉악, 흉악한 이 귀신에 들려서 너무나도 힘든 시간을 겪었습니다. 그랬던 그 딸을 바라보면서 이 엄마, 엄마가 되는 이 가나안 여인이 얼마나 마음 가운데 힘겨웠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딸을 낫게 해줄까? 이런 그 걱정과 고민에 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 한 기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요, 마가복음에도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마가복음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에, 그, 그 발 아래 엎드리니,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들었는데 예수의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예수가 단순히 그냥 병을 고쳐준다, 그냥 예수 앞에 엎드리면 낫게 해준다, 이 소문을 들었을까요? 아니에요. 이 여인은요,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단순히 병을 낫는 것을 떠나서 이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임을 믿었습니다. 구원자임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생명의 주인임을 그 여인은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 보면요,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믿음의 선포입니다. 단순히 병 고치는 능력자가 아니라 이 여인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반응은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정말 이 대단한 믿음 아니에요? 주 다윗의 자손이요, 당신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여인에게 예수님 어떻게 행하신지 아십니까? 이 예수님의 반응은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 보면요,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했습니다. 대답하지 않은 거예요. 침묵하셨습니다. 아, 이 여자가 얼마나 간절하게 그 예수님께 간구했으면 이 제자들이 와서 예수께 청하는 거예요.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니까 너무 시끄러우니까 예수님 그를 좀 보내주십시오. 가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렇게 끈질기게 소리 지르면서 예수님을 찾는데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어떻게 하셨다고요? 한 말씀들, 한 말씀도 하지 않고 외면하셨고 침묵하셨습니다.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는 거예요. 이 여자가 얼마나 기분이 나쁠까요? 아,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렇게 예수님 앞에 나와서 소리 지르는데 들은 척도 안 하는 거예요. 아, 예, 예수님 정말 너무하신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예수님이 이 두로, 이 두로 지방에 왜 가셨습니까? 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 왜 가셨습니까? 아, 죄인 구원하러 간 거예요. 죄인 구원하러. 아, 그런데 이 여인의 이 간절한 믿음 있는 이 여인의 그 목소리를 왜 외면하시느냐 이 말입니다. 이렇게 매달리는 예수님께서요, 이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능하지만 내가 너에게는 이방인 너에게는 복을 줄 수 없다. 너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엄청난 차별 아닙니까? 이거 완전 인종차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차별당하면 기분이 어떻습니까? 감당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제외시켰습니다. 얼마나 그녀에게 상처가 되는 말입니까? 너는 이방인이니까 안 돼. 이 정도 이야기를 들었으면요, 만약에 저 같으면 제가 일어나서 욕하고 가버릴 것 같아요. 아, 당신이 그러고도 어, 구원자야? 아, 내가 이렇게까지 당신한테 매달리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그냥 일어나서 박차고 나갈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여자의 반응을 보십시오. 이 여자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십시오. 이십오 절 볼까요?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여, 저를 도우소서. 주여, 저를 도우소서. 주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그녀의 믿음에는요, 여전히 흔들림이 없습니다. 여전히 흔들림이 없어요. 이런 그녀에게 예수님께서요, 초강수를 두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볼까요? 우리 화면을 보고 한, 목, 한 목소리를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자식의 빵을 집어서 개에게 던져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옳지 않다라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요, 그녀를 향해서 사람, 사람 취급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완전하게 인격 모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동물 취급하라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예수님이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습니다. 아니, 안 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면 되잖아요. 내가 너한테 그런 축복을 안 줄 거야, 안 고쳐줄 거야, 그냥 돌아가 라고 말하면 되잖아요. 아니, 그런데 외면하시고 그렇게 인, 차별하시고 나중에는 이렇게 인격 모독까지 하십니다. 그녀의 자존심을 완전히 발로 밟아서 뭉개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자존심을 밟고 그렇게 뭉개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의 반응은요, 더 놀랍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렇습니다, 주님. 그러나 개라도 주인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음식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그, 그런 부스러기 같은 은혜라도 주시면 내 딸이 나을 줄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믿음 아닙니까?
그녀는요, 그, 그녀의 그 자존심도 체면도 어떤 인간적인 자격도 다 내려놓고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봅니다. 이런 그녀를 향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이십팔 절 말씀 볼까요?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네 믿음이 크도다. 여기서 크도다, 이, 이 단어의 이 언어의 뜻은요, 이 헬라 언어는요, 메가스입니다. 메가스. 이 메가스는요, 우리가 어, 메가, 메가톤급, 뭐 메가히트 이렇게 쓸 때 쓰는 언어예요. 이, 이 메가라는 단어는 엄청나게 큰 것을 의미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의 믿음이 메가, 메가톤급의 믿음이라고 예수님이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칭찬이 없어요. 예수님이 믿음을 칭찬하실 때 이런 칭찬이 없습니다. 메가톤급의 믿음이라고 지금 이 여인에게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여인은요, 그 침묵 속에서도 외면 속에서도 그 자존심이 무너지는 모욕 앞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 때문이에요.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데리고 살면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아마도 안 해본 것 없이 다 해봤을 거예요. 어디 용한 사람들 앞에 다 데리고 다녔을 거예요. 무엇을 해도 안 되는 이 절망 앞에서 그녀에게 전해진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 그 소식이 여러분 그에게 말 그대로 복음, 복된 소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그는 확신했어요. 그 소식을 받아들였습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어떠한 의심도 없이 온전하게 믿었습니다. 외면을 당해도, 이방인이란 이유로 차별을 당해도, 심지어 자존심이 뭉개지는 그런 무시를 당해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왜 그렇게 그녀가 그 예수님을 붙들고 믿을 수 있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구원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그냥 예수님 믿으면 복 받는다라고 하니까, 내 인생 힘드니까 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믿는 거예요? 우리 그런 믿음으로 예수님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우리의 인생을 완전하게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당할 그 수치와 모욕과 죄값을 십자가에서 모두 감당하셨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가나안 여인이 바라봤던 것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분, 진리 되시는 분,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답이 있다라는 것을 이는 그 여인은 믿었어요. 이것을 확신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믿음을 시험한 이, 시험하신 이유는 바로 예수를 믿는 믿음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믿습니다 라고 큰 소리 내서 말하면 그것이 믿음입니까? 내가 큰 소리로 큰 소리로 기도하면 여러분, 그것이 믿음 있는 것입니까? 내가 세상 가운데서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믿음, 믿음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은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과 같은 모습이 바로 진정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그 확신, 그 믿음을 갖고 전적으로 다 믿고 어떤 상황이 될지라도 여러분, 그 믿음을 놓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임을 이 여인은요 백 퍼센트 의지하고 믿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자리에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까? 그냥 오늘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이 아, 나에게 그냥 깨달음이 있고 단순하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갖고 그런 말씀을 듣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보혈, 그 보혈로 말미암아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 은혜, 우리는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이 자리에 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어떤 믿음으로 살아갑니까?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요? 우리 바로 그 예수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의 죄를 해결해 주셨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분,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요, 우리는 그분을 통하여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대충 적당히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가나안 여인처럼 흔들리지 않는 그런 큰 믿음이 되어서 온전하게 그 예수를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은요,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혹시 우리가 기도할 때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그렇게 매달리고 기도하는데 외면하시고 침묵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침묵이 길어지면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요. 도대체 그 주님 계십니까? 아, 주님 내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까? 우린 그렇게 흔들려 버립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내 삶 가운데 다가올 수도 있어요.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들이 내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발만 둥둥 구리면서 그렇게 고민하고 걱정하며 나아가는 나의 모습이 너무나도 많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 그 약속하신 그 주님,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 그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볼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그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 예수님 안에 참 평안이 있고 진리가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그 믿음, 믿음대로 나아갈 때, 그 예수를 믿고 우리가 살아갈 때 진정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역사가 무엇입니까? 내 마음 가운데 그렇게 나를 괴롭혔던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그 모든 것들이 예수 안에서 완전하게 회복되는 거예요. 진정한 평안을 누리고 그 예수 안에서 기쁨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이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소망을 의지하며 그 기쁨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 바로 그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를 통하여서 우리가 죽는 것은 죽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다시 살게 되는 그 부활 신앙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믿음을 갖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이 믿음은요, 바로 이 작은 믿음이 아니에요. 온전하게 백 퍼센트 신뢰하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동산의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